허혈성 시신경병증으로 인한 시력장애, 시야장애, 시신경 손상이 오는 겁니다. 시신경 쪽이, 시신경이 죽었어요. 왜 죽어요? 시신경 7, 80% 죽었어요. 왜 죽어요? 죽은 거 살릴 수 있나요? 신경은 뭐 먹고 삽니까? 혈액을 먹고 삽니다. 혈액은 뭘 통해서 갑니까? 동맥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분, 에너지라는 기가 흐르게 되고, 정맥을 통해서 이산화탄소와 노폐물, 또 쓰고 남은 찌꺼기, 에너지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혈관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이 공급되는데 정맥을 통해서 노폐물이 나가질 못하거나 동맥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이 동맥 내 찌꺼기가 가득 차가지고 쓰레기가 가득 차서 당뇨나 고지혈증, 콜레스테롤 이런 것들이 가득 차가지고 시신경 쪽에 혈류 공급이 안 되게 되면, 또 안압이 높게 되면, 염증이 있게 되면 시신경이 손상되면서 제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같은 경우는 노폐물 배출하는 데 중요하고, 노폐물 배출하는 데 중요하기 때문에 음식물을 80% 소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음식물 80%. 그 다음에 충분히 잠을 자는 것. 면역의 핵심은 충분히 잠을 자는 겁니다. 우리가 낮에 활동할 수 있기 위해서는 밤이라는 세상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밤낮이 없이 계속 낮만 있다. 그러면 사람은 지쳐서 쓰러집니다. 낮에 활동하는 시간이 있으면 밤에 휴식하는 시간이 있고, 낮에 활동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된다면 청소하고 해독하고 충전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잠을 푹 자는 거, 그 다음에 물을 자주 먹는 거, 그리고 물이 온도가 틀리는데 내 눈에 염증이 있다. 그래서 가렵고 아프고 충혈된다. 그럴 때는 물을 시원하게 먹고, 혈액순환이 안 되고 몸이 춥고 체온이 떨어지고 노폐물이 많이 끼고 그래서 혈액순환 장애가 안 된다. 그러면 40도 정도 되는 따뜻한 물을 먹는 겁니다. 물이라는 것은 그 자체가 생명 에너지입니다. 찬물이 있고 더운 물이 있습니다. 찬물이 좋은가요? 더운 물이 좋은가요? 이걸 따뜻하게 먹어야 되나요? 시원하게 먹어야 되나요? 내 병이 열이 있는 병이면, 염증성 질환이면 차갑게 먹어야 되고, 순환이 안 되는 질환이라면 따뜻하게 먹어야 됩니다. 따뜻함의 기준은 목욕탕 가면 체온계 꽂아 놓습니다. 40도. 여기 온탕입니다. 그리고 체온계 40도. 40도 정도 되게 먹는 것이 따뜻한 물입니다. 뜨거운 물이 아니라 40도 정도. 그러면 물을 많이 먹으라는 얘기인가요? 물을 한 컵씩 먹는 습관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물을 전혀 안 먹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먹었다면 한 컵씩 먹습니다. 둘 다 좋지 않습니다. 입을 적시듯이 한 모금씩 마시고, 또 일하다가 한 모금 마시고.
물을 안 먹으면 면역이 떨어집니다. 균에 감염이 잘 됩니다. 균 여기서 눈에 만약에 눈물이 안 나온다면 눈은 금방 감염이 돼버릴 겁니다. 그걸 보호하기 위해서 눈물이 나오는 거고, 눈물이 잘 나오기 위해서는 촉촉하기 위해서 물을 자주 조금씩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어 설명하겠습니다.